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안정론 계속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지점이 fix고 반대편은 free인 이런 형식의 구조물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물이 이럴 경우 아마 구조물의 거동, 하중을 받았을 때 구조물은 이렇게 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먼저 가정해야 될 것은 요 처짐, 이 최대 처짐은 이 변위를 이렇게 두고요. 여기 x만큼 떨어졌을 때 처짐을 y로 둡니다. 이 식은 기존에 했던 방식과 같이 처짐 곡선 방정식 이것으로부터 출발하게 됩니다. 모멘트는 여기서 어떻게 구하냐면 마이너스 p의 델타의 이 요 변위에다가 마이너스 y만큼 한 게 모멘트가 되게 됩니다. 이 식을 여기 넣고 풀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고전적인 방식으로 풀고 그 다음에 그 매트릭스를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식은 double prime 마이너스 F 없어지고 이 식을 다시 정리하면 py 델타 이 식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식을 풀어주게 되면 y는 a sin kx 플러스 b 코사인 kx 플러스 변위 이렇게 됩니다. 요 0에선 그 변위 0,0은 0은 0이기 0 x가 0일 때 변위가 0이기 때문에 여기다 모두 0을 넣었을 때 0,0은 0, a 0이고 b의 1 플러스, 그래서 여기서 바로 b는 마이너스 이렇게 변위가 나오고요. 델타 그리고 요건 이제 변위고 얘를 한번 미분하면 각이 나옵니다. 처진 각. 그러면 얘는 AK 코사인 KX 마이너스 BK 사인 KX 이렇게 됩니다. 이 식도 요 지점 시작하는 부분에서는 처진 각이 없기 때문에 0,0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0을 넣게 되면 AK 여긴 1이고요. 마이너스 BK 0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사라지고 A는 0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처음 다시 요식 이 기본식에다가 A는 0, B는 마이너스 변위를 넣으면 아, 그걸 풀기 전에 그리고 이제 거리가 L만큼 갔을 때 변위 나오기 때문에 거리가 L만큼 났을 때 변위이기 때문에 이 식을 그대로 대입하면 변위는 A sin KL 플러스 B 식 좀 잘 보이는데 B 코사인 KL 변위, 여기서 약분이 되겠고 A는 0이고 B는 마이너스 람다기 때문에 KL이 2분의 파이가 되는 요 K 값이 요 식을 통해서 우리는 PCR을 4의 L제곱 파이 제곱 2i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고전적인 방식이고 저는 요 식을 매트릭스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풀었던 대로 요 변수항, 미지수항, 그리고 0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제일 먼저 요 식을 먼저 갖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0, 1, 여기 1 하고 여기는 A, B 그리고 변위, 우리가 모르는 미지수. 두 번째 얘는 A는 K, B는 여기 0이기 때문에 없고 람다도 없고 맞죠? 그리고 여기서 또 식을 가져오면 여기 여긴 사라지기 때문에 A는 sin KL, B항 있는 데는 코사인 KL, 그리고 여긴 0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다 0,0,0 이렇게 식이 됩니다. 그 기존에 했던 방식과 같이 solve determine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속 풀어보겠습니다. 하나 페이지 만들고요. 매트릭스 만들고 여기 그대로 0, 1, 1, 여기는 K00 sin K 곱하기 L 코사인 K 곱하기 L 그리고 0. 얘를 매트릭스를 AA다 저장합니다. 이걸 AA로 할든 AB를 하든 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메뉴 solve 메뉴 determine AA가 0이 되게 하는 X constraint operation, 그 constraint operation을 이용해서 K는 X 나누기 L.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저는 KL을 X로 두기 때문에 요 식을 여기 대입을 해야 이 부분이 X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and를 이용해서 범위를 지정해 주겠습니다. X, 내가 구하고 싶은 X는 대충 이제 이게 2분의 파이니까 3, 아마 0에서 3 사이일 겁니다. 이렇게 식을 입력하고 OK를 이용하면 2분의 파이 식을 바로 이렇게 식을 바로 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용해서 풀면은 좀 간단하게 풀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푸는 거는 이제 푸는 방법이고 사실 그 학교 다닐 때는 요 고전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그래야 아마 이제 그 중간고사나 기말고사에 이게 교수님이 묻고 싶은 건 이거니까요. 근데 이제 따로 더 깊게 공부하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매트릭스를 이용해서도 풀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